액션.
안녕하세요. 저희는 밴드 마스 0094입니다.
네.
<laughs> 다시 하자.
아니 우리 다 같이 마지막에 동시에
하나, 둘,
오,
She's gone!
검은 개야.
아드나리.
안녕하세요. 저희는 밴드 마스 0094입니다.
네, 민족 대명절인 추석이 돌아왔습니다.
예!
자, 모두 모두 즐거운 한가위 보내고 계신가요?
네, 특별히 저희가 오늘 또 한복을 또 입었는데 그동안 만나 뵙지 못한 가족들도 만나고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한 추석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여러분들과 함께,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추석 보내려고 이렇게 찾아와 봤는데요. 와우!
왔는데요.
일단 그럼 저희 좀 앉을까요?
네, 앉아봅시다.
자,
하나, 둘, 셋, 뿅! 핫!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해야 하는 게
아, 추석하면 또 멤버들은 뭐가 생각나는지.
일단 네.
송편이요.
<laughs> 추석하면 송편이죠.
네, 그렇죠.
네.
또 용돈도 빠질 수 없잖아요. 추석하면 용돈도 빠질 수 없고 또 뭐가 생각나요, 형님?
그리고 올해 설날 때 뵀었던 저희 친척분들이 또 갑자기 생각나네요.
하린이 형은 또 뭐가 생각나죠?
저는 이제 가족들과 같이 낚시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일단 키아군이 제일 먼저 말했던 송편을 한번 저희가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져봐야죠.
정말요?
아, 정말 이거 짜여진 게 아니에요. <laughs> 몰랐죠?
자, 그러면 송편 재료 주세요.
여기 있네요. <laughs>
어마.
어머, 상상도 못했다.
어맛! 어맛!
와사비다.
아니 이게 근데 송편 재료로 보이기에는 아니 다른 건 몰라도 젤리가 있어요.
<laughs> 잠깐.
오늘 좀
아,
저희가 좋아하는 깨.
이상한 거 하시는 것 같은데.
콩도 있습니다.
밤을 자, 집중해
네, 밤을.
자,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봅시다.
네.
이 재료들을 가지고 송편을 만드실 건데요. 여러분이 게임을 통해서 성공하실 경우 맛있는 재료들을 지킬 수 있지만 실패 시 맛있는 재료 한 가지씩 저희가 빼앗을 겁니다.
오.
아, 이게 약간 또 이게 만약에 게임을 못하면 그러니까 저희가 좀 맛없는 송편을 먹게 되는 약간
네, 저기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콩은 뺐대요.
그런. 근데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 다 먹기 힘든 그런 재료들인데 도대체 네.
아니 근데 일단 재료도 별로 없어요.
일단
이거 약간 군밤이에요, 군밤.
아,
이걸 보고 있는 여러분들께 한 번씩 한 개씩 이렇게 재료를 한번 소개해 봅시다.
<laughs> 이거 뭐야?
일단 젤리가 있어요.
<laughs> 젤리 같은.
송편에 젤리?
정말 상상도 못했죠. 그리고 이건 뭐죠?
이건 초콜릿이지.
땅콩버터.
땅콩 버터.
아, 맛있어 보인다.
땅콩 버터.
땅콩 버터.
그리고 아, 와사비.
아, 이거 저번에도 먹었죠?
이거 약간 이제 고추냉이인데 아,
그리고 핫소스.
와, 핫하네.
그리고 최악입니다. 콩.
왜요? 저 좋아하는데.
아, 그럼 가지시고
네, 맞아, 저도 좋아해요.
예.
이건 뭐죠?
고구마인 것 같아요.
고구마. 아, 이것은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고구마 저 정말 좋아해요.
나트 다녀.
그리고 또 여기 마스밤, 마밤 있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오.
아, 예.
밤이랑 고구마는 정말
마밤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거는 맛있죠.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마지막으로
깨.
동명이가 제일 싫어하는
깨.
네, 깨입니다.
게임입니다.
깨.
징그럽습니다.
동명이가 환공포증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게임을 하면 되죠?
자, 그럼 이제 우리
와우.
아, 알겠습니다.
하진이부터 연습 게임 먼저 이렇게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이게 제일 어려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가보죠. 둘, 셋, 넷,
네, 5, 4, 5, 6, 7, 8, 잠시만. 야, 연습 게임인데 왜 이렇게 잘해? 그냥 이걸로 그냥 하면 안 될까요, 우리? 아, 와, 진짜 잘했는데.
아, 아,
자, 이번엔 강현이 형. 강현이 형 레고.
자, 형, 자, 하린이 일어나고.
아, 발이 끝에 맞았어.
아니, 근데 전 정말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이게
이게 그냥 하면 벗겨져서.
사이즈가 일단 안 맞는 신발인데
자, 우리 동명이 이거
여분으로
230 사이즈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아, 귀엽다.
이거 만약 벗겨지면 그대로 계속 하면
과연?
그대로 그냥 가도 되는 거예요.
되는 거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해볼게요.
일부러.
자, 다음 우리 동명이.
자, 저죠. 아, 저는 코끼리코 10개.
동명이는 뭐예요? 동명이는? 아, 코끼리 코 이제 10바퀴 돌고.
야.
다들 열심히 찍으세요. 레전드 영상이 나올 거거든요.
아, 일곱, 여덟, She's gone!
아.
이게 방송에 나갈 수 있어?